당시 이십 대 중후반의 나이였는데 회사에서 진짜 생각 없이 말하는 남직원이 있었어요. 저보다 나이는 다섯 살 위로 많았는데 이 사람이 참고로 평소 말실수도 많이 하고 말도 좀 수준 낮게 하던 편이었는데 제가 사회초년생 때는
수정씨, 왜 집 월세로 얻으려 그래? 전세로 해. 전세금 없어?
이런 긁는 소리 잘하고, 그런데 어느 날은
아 참, 수정씨. 수정씨는 결혼 빨리 해야겠다. 여자는 크리스마스 트리라는데?
응? 트리요? 왜요?
음, 스물다섯 넘어가면 아무도 안 거들떠본대.
빡쳤음. 지호씨, 지호씨 여자친구 스물여덟 살이랬죠? 이 년 만났댔죠? 그럼 지호씨는 아무도 안 거들떠보는 여자친구 왜 만났어요? 그 후로 움찔하고 말 안 하더니 새침하게 지 할 일 하러 가더라고요. 내가 너무 욱했나 했는데 좀 속 시원하긴 했죠. 여기서 끝이 아니라 같은 회사에 나보다 네 살 많은 언니가 있었는데 위에 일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언니, 나, 남직원 세 명이서 있을 때 또 이 남직원이 망발을.
A씨, A씨는 결혼 빨리 해야겠다. 지금 남친 있을 때 빨리 해요. 더 나이 들어서 딴 남자 못 만나면 어떡해.
네, 빨리 해야죠. 내년쯤 하려고요. 옆에 듣고 있던 나까지 기분 나쁠 말을 갑자기 하니까 저도 순간 멍했죠. 그때 남직원 한마디 더 하는데
A씨, 내년에 하려고? 그럼 노산이야, 노산.
요즘 제 나이가 무슨 노산이에요.
수정씨도 노산 되기 전에 빨리 결혼해요.
듣다가 빡쳐서 저기요 남직원씨, 남직원씨는 남 노산 걱정하는데 남직원씨는 애기 낳으면 키 작을 텐데 어떡해요? 남직원씨랑 남직원씨 여친 둘 다 키 작잖아요.
아, 괜찮아요. 여자친구 남동생 키 백칠십 넘어요.
아니 애가 삼촌 키 닮나? 엄마 아빠 키 닮지? 그랬더니 갑자기 또 꿀먹은 벙어리 돼서 자기 자리로 갔어요.